93세 이길여 총장이 하루도 빠짐없이 꼭 지키는 세 가지 행동. 1932년생 이길여 가천대 총장은 일제강점기 6.25 전쟁을 모두 경험한 바 있으며 현재 나이 93세라는 말이 믿기지 않을 정도로 젊음을 유지하고 있는데요. 이분의 동안 유지 비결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일제강점기에 태어난 그녀는 그 시절 굶주리고 가난한 사람들이 치료 한 번 못 받고 죽어가는 것을 보고 의사가 되는 것을 결심했습니다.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굴하지 않고 끝까지 열심히 공부하여 의대를 졸업하고 32세의 늦은 나이에 미국 의학 자격시험을 치고 뉴욕으로 갔습니다. 유학을 마치고 한국으로 돌아온 뒤 산부인과 병원을 차리고 돈이 없어 치료를 포기하는 환자들을 위해 무료로 치료를 해주곤 하였습니다. 4개의 대학을 통합해 가천대학을 설립하고 의료계의 연구를 지금도 끊임없이 진행 중입니다. 그녀는 철저한 루틴과 습관으로 건강과 동안을 지금까지 유지하고 있는 비밀이 있었습니다. 구독과 화면 두 번 누르면 그녀가 매일 꼭 지키는 행동 3가지가 공개됩니다.